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로마서가 어떤 책인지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단절파와 연석파로 나뉘어 분쟁 중에 있는 로마교회를 화합시키기 위해 쓴 그의 개인적 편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울의 개인적인 편지 로마서를 기독교 정경으로 채택하셨습니다. 이는 로마서 전체에 깔려있는 바울이 믿고 전했던 그의 복음을 모든 시대의 모든 신자에게 진리의 복음으로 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로마서에서 하나님께서 진리의 복음으로 인정하신 바울의 복음을 발견하고 이를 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시간과 열정을 쏟아 로마서를 연구하고 묵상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로마서에 깔려있는 이 바울의 복음을 원형 그대로 발견해 내려면 먼저 로마서를 로마의 교회의 일치를 촉구하는 바울의 개인적 편지로 읽고 연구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만약 이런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로마서에서 바울의 복음을 얻고자 하면 로마서 여러 곳에서 해석상의 어떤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애당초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쓴 편지가 아니라 교회 일치를 위해서 쓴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로마서를 바울 사도가 로마 교회의 일치를 촉구하는 어떤 화해 서신으로 연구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로마서를 해석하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진리의 복음으로 인정하신 바울이 믿고 전했던 그의 복음을 원형대로 발견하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 교회의 일치를 촉구하는 로마서는 삼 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마서의 구조를 한번 표로 볼까요? 에, 표에서 보듯이 로마서 일 부는 단절의 복음에 대한 바울의 변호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에, 로마서 이 부는 연속파에 대한 존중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부는 바울 사도가 연속파, 단절파 모두에게 서로를 용납하며 화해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로마서 일 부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시대 편지는 발신자와 수신자를 분명하게 명시하면서 이제 시작됩니다. 편지에 어떤 발신자와 수신자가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지 않은 편지는 편지로서의 가치를 상실하게 됩니다. 바울도 이런 로마교회 편지 양식에 따라 이제 발신자와 수신자를 명시하면서 로마서를 시작합니다. 뭐 로마서의 발신자는 바울이고요. 수신자는 로마 교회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일 부, 이 부, 삼 부의 주 수신자는 모두 다릅니다. 로마서 일 부의 주 수신자는 누구입니까? 로마 교회의 연속파예요. 그러면 이 부의 주 수신자는 누구입니까? 로마 교회의 단절파입니다. 그리고 삼 부의 주 수신자는 연속파, 단절파 모두를 포함한 로마교회 전성도죠. 우리는 로마서 일 부를 이제 앞으로 쭉 묵상하게 될 건데, 로마서 일 부를 묵상하면서 이 로마서 일 부의 주 수신자가 로마교회의 연속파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로마 일, 로마서 일 부의 주 수신자인 연속파는 어떤 신앙 그룹입니까? 그들은 베드로 사도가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전파하는 신앙을 정통한 신앙으로, 신앙으로 믿고 이를 기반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로마 교회 성도들이에요. 이들은 바울을 갑자기 교회 안에 들어와 영적으로 무지한 이방인들에게 정통한 복음, 신앙에 반하는 다른 신앙을 전파하는 위험한 인물로 보고 있고요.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다른 신앙을 전파하는 위험한 인물로 보고 있는 연속파 성도들에게 로마서의 발신자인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자, 지금부터 바울이 어떤 의미로 자신을 연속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하고 있는지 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하면서 자신뿐 아니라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믿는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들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바울은 자신뿐 아니라 자신이 전한 복음을 믿는 이방 신자들도 자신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종으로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편지 서두에서 자신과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믿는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음을 그러면 강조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그 의도가 참 중요한데, 그것은 단절의 신앙과 연속의 신앙은 외적으로 공통점이 없어 보이는 상이한 신앙처럼 보이지만 실상 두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고자 하는 공통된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의 신앙, 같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바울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구 절에서 로마 교회의 두 파 간의 어떤 비판을 중단할 것을 이제 권면하면서 두 신앙은 서로 다른 신앙 같지만 본질, 본질상 같은 신앙임을 이제 논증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육 절을 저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의역해 봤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단절파와 연속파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서로 다른 모습으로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연속파는 육식을 부정하게 여겨 채소만 먹고 이날을 전날보다 낮게 여겨 절기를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반면 단절파는 모든 음식을 가리지 않고 먹으며 모든 날을 같게 여겨 매일을 단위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외적으로 보면 연속파와 단절파는 전혀 다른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연속파가 채소만 먹고 절기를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동기가 무엇입니까? 또 단절파가 음식을 가려 먹지 않으며 매일을 단위로 하나님을 섬기는 동기는 무엇입니까? 두 그룹 모두 신앙의 모습은 다르지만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근본적인 동기는 모두 주를 위한 것이 아닙니까? 연속파도 주께 복종코자 음식을 가리며 날을 지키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단절파도 주의 종으로서 모든 음식을 감사함으로 받으며 매일을 단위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은 로마서 십삼 장 칠 절 구 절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을 비롯한 뭐 더 단절파와 연속파를 모두 포함한 로마교회 전성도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이제 바울이 자신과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믿는 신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하면서 로마서를 시작하는 의도를 아시겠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는 바울의 이 자기 선언 안에는 자신이 전하는 신앙은 연속의 신앙에 반하는 다른 신앙이 아니라 본질상 연속의 신앙과 맥을 같이 하는 동일한 신앙이라는 그런 주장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볼 때 연속신앙과 단절의 신앙은 공동, 공통점이 없어 보이는 정말 다른 신앙이에요. 그러나 두 신앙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그의 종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데 맞춰져 있어요. 이런 면에서 볼 때 두 신앙은 동일한 신앙인 것이죠. 이처럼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는 자기 소개를 통해서 단절의 신앙과 연속의 신앙은 다른 신앙이 아니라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본질상 같은 신앙이라고 이제 선언하면서 이렇게 로마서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한 바울은 이어서 자신을 사도라고, 어, 사도로 소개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첫 사도는 베드로를 비롯한 열한 사도입니다. 열한 제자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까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사람들이고요. 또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보냄을 받은 자들이에요. 예수님으로부터 사도로 보냄을 받은 베드로를 비롯한 열한 제자는 교회로부터 복음과 신앙을 분별하며 지도할 수 있는 막강한 권위를 부여받게 됩니다. 이런 기준으로 볼 때 바울은 결코 사도일 수 없죠. 이런 이유로 실제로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연속파는 바울을 사도로 보지 않았어요. 그러나 바울은 베드로와 열한 제자뿐 아니라 자신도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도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자신도 사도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부터 사도로 보냄을 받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그의 사도성을 입증해 줄, 증명해 줄 증인은 아무도 없어요.
근데 바울이 자신의 사도성을 입증할 증거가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그는 자신의 사도직을 입증할 하나의 증거를 제시하는데요. 그것은 사도직에 순종하면서 그가 받게 된 고난의 흔적들이에요. 그는 사도직을 세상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부여받은 하나의 직분으로 보았어요. 사도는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데 그 뜻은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그는 사도의 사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과정에서 많은 고난을 받게 됩니다. 그는 여러 차례 선교 여행에 임하면서 옥에 여러 번 갇히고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매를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도 하였고요. 세 번 태양을 맞았고 한 번 돌로 맞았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내고 수시로 굶주림과 헐벗음의 가난과 뭐 재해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모함의 위험에 노출되어야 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면서 그가 받은 이 많은 고난의 흔적을 자신의 사도성을 입증하는 분명한 증거로 제시합니다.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자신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여기서 예수의 흔적이란 사도의 흔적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사도 중에 사도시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 사도로서 받은 그 고난의 흔적을 고스란히 자기도 자기 몸에 간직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는 육십칠 년 네로에 의해 로마에서 순교당할 때까지 이런 고난을 감수하면서 사도의 삶을 사도로서 살았습니다. 그가 로마에서 순교할 때, 순교한 후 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로 소개한 후 그가 사도로, 사도로 부름받을 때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말합니다. 예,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연속파는 그가 전하는 복음을 베드로가 전하는 정통한 복음에 반하는 다른 복음, 그러니까 다른 복음이라는 게 뭐예요? 이단적인 거죠. 이단적 복음으로 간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은 구약 성경이 계시하는 성경적 복음과는 거리가 먼 그에 의해서 창작된 주관적 복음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로마서 서원에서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전한 복음은 자신에 의해서 창작된 복음이 아니라 구약성경이 계시하는 성경적 복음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바로 그 복음이라고 단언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여기서 복음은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전한 단절의 복음을 말합니다. 그러면 성, 구약 성경이 계시하고 있는 복음은 무엇입니까? 구약 성경은, 구약 성경은 일관되게 세상에 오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게 될 것이라는 에, 메시지를 전하면서 메시아를 지시하고 있거든요. 복음의 요체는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자신과 분리된 인간을 그의 아들 메시아를 통해 자신과 하나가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죄의 궁극적인 결과는 하나님과의 분리예요. 그러면 복음의 궁극적인 결과는 뭐예요? 죄로 인해 분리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연속파는 예수님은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으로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이방인이 예수를 믿으려면 먼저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했어요. 이에 바울은 예수님은 육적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유대인이 맞다고 동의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복음을 완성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본성을, 복음을 완성하심으로 인류 구원의 길을 여셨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방인들이 이 복음을 믿기 위해서 굳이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이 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로마서 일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예수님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유대인이에요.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예수님은 유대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복음을 완성하여 인류 구원의, 구원의 길을 여신 것은 유대인으로서 하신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일을 이루신 거거든요.
바울은 로마서인 발신자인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로 소개한 후 이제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정식으로 문안 인사를 전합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라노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로마서 인사말 부분이 이제 마무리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로 사는 삶에 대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는 삶에 대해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말처럼 복음을 믿는 자는 누구나 자신을 위해 사는 삶을 중단하고 스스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그를 위해 사는 종의 삶을 선택하고 지향하게 돼요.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복음을 믿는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고자 하는 첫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무한한 은혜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신자를 대신하여 대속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었어요. 예, 그리스도로부터 이런 무한한 은혜를 받은 자는 스스로 그의 종이 되어 자기를 위해 살던 삶을 마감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복음을 믿는 신자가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고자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자유 때문입니다. 신자는 영적인 자유를 얻고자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됩니다. 참 역설적이죠? 자유를 얻기 위해서 자유를 포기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자는 죄의 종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사람은 양심이나 뭐 선의지 등으로 죄의 세력을 제압하면서 이제 의로운 삶을 살려 하지만 자신의 양심이나 의지로 죄의 세력을 통제하면서 자유롭게 의를 향하며 살 수 있는 의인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근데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자신을 온전히 부인하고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삶의 주도권을 그리스도께 이렇게 내드리면, 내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이 죄의 세력을 통제하며 죄의 속박에서 해방되는 자유를 얻게 돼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을 말해요. 이처럼 신자는 죄와 사망의 이런 속박에서 해방되고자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거예요. 더 큰 자유를 얻기 위하여 작은 자유를 포기하는 거죠. 복음을 믿는 신자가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고자 하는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과의 화평, 교제 때문이에요. 복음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구원은 신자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켜서 성삼위 하나님과의 사귐의 신자로 하여금 참여케 하는 것이거든요. 이를 바울은 이제 화평이라고 말합니다. 코이노니아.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볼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근데 신자가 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란 그의 내면에 자신을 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신자가 자기를, 자기는, 자기 내면에 자기는 없게 되고 오직 예수로 충만할 때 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보좌 옆에 나아가 하나님과 자유롭게 교제하면서 성삼위 하나님의 교제에 참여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영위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세 가지 이유로 복음을 믿는 신자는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고자 합니다. 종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상황에서 자신의 주권을 사용하지 않고 주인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눈치의 사전적 의미가 뭡니까? 남의 마음을 그때그때 상황으로 미루어 알아내는 것, 이런 뜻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신자가 살펴야 할 영적 눈치는 그때그때 상황에서 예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려 그 뜻에 맞추며 살아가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 저는 주인이신 예수님의 눈치를 좀 더 세심히 살피며 이제 살아보려고 나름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한 주간 이, 이런 삶을, 이런 노력을 하면서 저의 많은 삶의 영역에서 제가 주인의 자리에 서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어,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 로마서를 묵상하면서 정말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수님을 좀 더 온전히 주인으로 모시고 정말 이렇게 눈치 빠른 종으로 이렇게 주님을 섬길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도로서의 삶에 대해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고등학교 동창으로부터 정말 사십 년 만에 전화를 한번 받았어요. 어렵게 연락처를 얻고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전화를 줬는데요. 같이 대화하는데 그 친구가 대뜸 내가 무슨 목사냐라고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그 반문을 듣고 뭐 섬뜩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향해 당신이 무슨 사도냐라는 라고 반문하는 이 연속파 성도들을 향해서 베드로와 열한 제자만 사도냐, 나도 사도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바울이 자신 있게 나도 사도다라고 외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사도로서 받은 많은 고난의 흔적들 때문이었을 거예요. 저도 뭐 삼십 년 넘게 예, 교회를 중심으로 성도님들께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뭐 여러 가지 고난의 흔적을, 고난을 받았고 또 그 흔적들도 있어요. 근데 바울이 사도로서 받은 이 고난의 흔적과 뭐 제가 받은 이 뭐 목사로서 받은 이 고난의 흔적을 비교하면 뭐 부끄러워서 입을 열 수조차 없습니다. 저는 이 시대에 진리의 복음을 전하라고 보냄을 받은 사도이긴 하지만 정말 지극히 사도 중에도 작고 작은 정말 끄트머리 사도죠. 근데 이렇게 끄트머리 사도로서 끄트머리 샘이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영적으로 혼탁한 이 시대에 진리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절실한 마음으로 로마서 말씀을 올리고 있는데요. 로마서에는 하나님께서 이 진리의 복음으로 인정하신 바울이 믿고 전했던 그의 복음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정말 이 보화 같은 진리죠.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 로마서 묵상에 함께 참여하시면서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리의 복음으로 인정하신 바울의 복음을 정말 원형대로 발견하고 이를 자신의 진리로 취하는 은혜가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